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오늘은 제가 동서남북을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근데 원래 일반 동서남북보다는 특이한 동서남북이죠. 여러분은 어떻게 동서남북을 접나요? 원래는 동서남북을 이렇게 접습니다. 근데 팽이접기 할 때는 제가 팽이를 이렇게 하면서 접었죠? 근데 이걸로 따서 동서남북을 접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근데 외모로는 봤을 때는 완전 똑같은 거 같지 않아요? 이렇게요. 근데 희귀한 저주가 있습니다. 뭐냐면 입 안에 입이 있어요. 여러분 보세요. 참 희귀하죠? 여기에 손가락을 넣으면 안 아픈데 만약에 실제로 있었으면 한 살인마가 될지도 모르겠어요. 만약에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!